이제는 하늘 보좌 버리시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고자 대속의 십자가 짊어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 얻기까지 안타까운 마음으로 영혼을 부르시며 먼저 믿는 주의 백성들을 통해서 선교의 비전으로 미래를 열어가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사방의 우겨쌈을 당하여도 어떤 절망과 시련 속에서도 항상 능력 주시고 새 힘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나가시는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이천이십일 년 할렐루야 뉴욕 대회를 이끌어가는 회장단 이하 임원들, 준비위원장과 위원들, 또 함께 협조해 나가는 또 동참해 나가는 모든 교계와 목회자와 성도들, 그리고 특별히 강사로 세워주셔서 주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게 될 양창근 선교사님 위에, 그리고 이제 모든 선교지에서 생명 걸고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